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주님께서는 우리 삶의 집, 내 마음의 집에 늘 문을 두드리십니다. 내 삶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행복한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 20절 말씀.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여라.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내 삶, 내 삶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나요? 나의 힘으로는 이 세상 가운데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께서 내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늘 물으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그렇게 살아갈 때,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인 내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또한 사랑이 될 수 있는 것이겠죠. 주님께서는 그러한 나의 삶을, 우리의 삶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데요. 때때로 그 말씀을 내가 잘 수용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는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예수님께서는 늘 항상 이 세상 속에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삶이 어떤 곳을 향해 하고 내 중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항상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이 비유의 말씀의 포인트는 내 삶의 중심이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하나님 나라에 두고 있느냐, 아니면 다른 곳에 두고 있느냐, 항상 이슈는 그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가 알아듣기 쉽도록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주님의 말씀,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여라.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라. 우리는 끊임없이 많은 것들을 배우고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제도 많은 순간순간들을 통하여서 누군가와의 대화를 통해서 삶을 배우고 깨닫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깨달음이 깨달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변화로, 나의 온전한 변화로 이룰 수 있다면 그것은 때때로 혼나도 될 것 같아요. 나의 변화를 위해서 혼나도, 그러나 비인격적으로 혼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내 자신을 깨우칠 수 있도록 알게 하시는 그런 책망, 그런 징계도 우리 삶에 분명히 필요한 것이죠. 왜? 무엇을 위해서요? 나의 온전한 변화를 위해서 말이죠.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오늘 말씀의 바로 이 부분, 음성이란 단어에 제 마음이 참 많이 자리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니까? 과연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이루어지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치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음성이 들리고 소리가 들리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이루어지는 어떤 현상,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과도 같은 현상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우리 삶의 그러한 현상이 우리의 욕구도 있고 바램도 있죠. 그런데 일어나는 그 현상이 나의 뜻대로 바라는 원하는 모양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그런 현상이냐. 어떠한 삶의 순간 속에 내가 누군가 안타깝고 어려운 모습을 보았을 때 이러한 현상을 통하여서 내 마음속에 저곳에 자꾸만 가게끔 하는 나의 이끌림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저는 하나님의 현상이라고 봅니다. 어제도 그제도 지난 한 주를 살아가면서 저는 온양 한올고등학교에서 많은 학생들을 만나며 수업을 하고 또 개별적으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아, 이 정도만 이야기해야지, 이 정도만 도움을 줘야지 하는 저의 마음 속에 합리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의 현상이 마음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의 음성, 세호야 조금 더 물어봐 주는 건 어떻느냐? 조금 더 그 아이의 마음에서 생각하는 건 어떻느냐? 라고 그렇게 내 안에 그렇게 작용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지를 순간순간 깨닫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다짐하고 마음 먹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고 나면 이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아이를 통해서, 이 현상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시죠. 나의 뜻은 그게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의 바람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지금 이 순간도 그러한 마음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은 복잡한 순간, 복잡한 상황까지 만들고 싶지 않은 마음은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이고 내가 편해지고 싶은 마음이라는 사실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마음을 열고 나아가는 그 순간 나의 사명이 보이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보이더라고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짐이 내 삶 속에서 이 세밀한 하나님의 현상, 하나님의 음성의 순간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살기로 결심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주변에 노이즈 같은 아주 잡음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게 하는 그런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선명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더 선명하게 하나님의 현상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열 때는 나의 순종의 마음도 필요하겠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오늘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바램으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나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안함과 행복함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주님의 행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마음의 문에 두들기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현상을 봅니다. 그 순간마다 나의 뜻, 나의 바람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바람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마음을 활짝 열고 순종하며 주님을 바라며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뜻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바라는 어떤 무엇인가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현상을 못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조금은 내 삶의 주변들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현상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